노자 57장. 이정치국, 이기용병, 이무사취천하, 오하이지 기연재, 이차, 천하다기휘, 이민미빈, 인다리기, 국가자혼, 민다기교, 기물자기, 법령자창, 도적다유, 고성이눈, 아무위 이민자화, 아호정 이민자정, 아무사 이민자부, 아무욕 이민자박. 발음으로 나라를 다스리고 속임수로 군대를 부리며 일삼음이 없는 것으로 세상을 취한다. 내가 어떻게 그러함을 알겠는가? 다음과 같은 것들 때문이다. 세상에 꺼리고 피할 것이 많으면 백성이 가난해지고 사람들에게 이로운 기구가 많으면 국가가 더욱 혼란해지며 백성이 교묘한 기술이 많으면 이상한 물건이 더 많이 생겨나고 법령을 드러낼수록 도적이 많아진다. 그러므로 성인께서 내가 무위하여 백성이 저절로 감화되었고 내가 고요함을 좋아해서 백성이 저절로 바르게 되었으며 내가 일삼음이 없어서 백성이 저절로 부유해졌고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이 없어서 백성이 저절로 소박해졌다고 말씀하셨다. 58장. 기정민민, 기민순순, 기정찰찰, 기민결결, 화해 복소의, 복해 화소복, 숙지기극, 기무정야, 정복위기, 선복위요, 민지미, 기일고구, 시성인, 방이불할, 염이불귀, 지기불사, 광이불요. 정사가 흐리멍덩하면 백성이 순박해지고 정사가 세밀하면 백성이 야박해진다. 화됨이여 복이 의지하는 곳이고 복됨이여 화가 엎드려 있는 곳이니 누가 그 궁극을 알겠는가? 바르게 하는 방법은 없단 말인가? 바름은 다시 바르지 않음이 되고 선함은 다시 악함이 되니 백성이 헷갈린 지가 오래되었다. 이 때문에 성인은 반듯하게 하면서도 깎아내지 않고 청렴하게 하면서도 해치지 않으며 정직하게 하면서도 건방지지 않고 빛나게 하면서도 자랑하지 않는다.
59장. 치인사천 막여색 부유색 시조복 조복 위지중적덕 중적덕 즉 무불극 무불극 즉 막지기극 막지기극 가이유국 유국지모 가이장구 시위 심근고저 장생구시지도. 사람을 다스리고 하늘을 섬기는데 아끼는 것만 함이 없다. 오직 아낄 뿐이다. 이 때문에 일찌감치 도에 복귀한다. 일찍 도에 복귀하는 것은 덕을 거듭 축적하는 것이다. 덕을 거듭 축적하면 이기지 못할 것이 없고 이기지 못할 것이 없으면 아무도 그 궁극을 알지 못한다. 아무도 그 궁극을 알지 못해야 나라를 소유할 수 있다. 나라의 모체를 소유해야 오래갈 수 있으니 이것이 근본을 깊고 튼튼하게 하며 영원히 살고 멀리 보는 방법이다. 60장. 치대국 약팽소선 이도 리천하 기귀불신 비기귀불 기신불상인 비기신불상인 성인 역불상지 부양불상상 고덕교귀연. 큰 나라 다스리기를 작은 생선 삼듯 한다. 도로 세상을 다스리면 음기는 신비롭지 않으니 음기가 신비롭지 않아서가 아니다. 도로 천하를 다스리면 신령은 사람을 해치지 않으니 신령이 사람을 해치지 않아서가 아니다. 성인 또한 해치지 않기에 그 두 가지가 서로 성인이 음기와 신령을, 음기와 신령이 사람을 해치지 않는 것이다. 그러므로 덕을 서로 성인에게 돌린다.